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이 사랑의 다른 얼굴은 어, 질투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 그것은 이 사랑의 본질 때문이죠. 바로 하나님 한 분만 사랑하는 것. 남녀 관계도 마찬가지고 어떤 걸 사랑한다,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포커스 맞추는 것입니다. 그때 다른 걸 다 포기하는 것이죠. 한 여자를 선택해서 결혼한다는 것, 아내로 맞이한다는 것은 다른 모든 여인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이천십오 년 시월 이십삼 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스겔서 이십삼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구 절, 하나님 사랑, 세상 사랑 양립할 수 없습니다. 오늘 계속되는 오홀라와 오홀리바, 오홀리바를 통해서 삼 일째 계속 이 말씀을 주고 계신데 이 말씀의 내용도 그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 예배죠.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떠나가라 라고 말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라는 예수의 말씀처럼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그건 예배가 아닙니다. 하나님만, 한 분만 섬기는 것이 예배고 한 사람만 사랑하는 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어, 그래서 어, 포커스란 말을 쓴 것인데요. 십계명 일 계명에도 어, 하나님 외엔 다른 신을 두지 말라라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고 마-, 말씀하시는 것도 이게 진정한 예배의 본질이며 사랑의 본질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성소를 더럽혔다라는 표현을 쓰십니다. 어, 삼십팔 절 보십시오. 내 성소를 더럽히며, 삼십구 절 내 성소에 들어와서 더럽혔을 때, 이런 표현을 쓴다는 것은 뭐냐면 그 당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교제와 사귐을 이루는 예배 처소이며 예배하는 곳입니다. 근데 그곳을 더럽혔다는 거예요. 그 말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와서 예배한다고 하고 더 나아가서 성소 자체를 더럽히는. 그렇게 하니까 지금은 어떻습니까? 거기가 모슬렘 황금 돔으로 쌓였잖아요. 빼앗긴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회복하기 원하십니다. 하나님과 일대일 관계를 예배, 회복하기 원하십니다. 하나님과 사랑했던 것을 다 내려놓기를 원하시죠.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남녀 관계에서 한 남자, 한 여자를 선택해서 결혼하는 부부가 된다는 것은 그 한 남자 외에 모든 남자를, 한 여자 외에 모든 여자를 다 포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게 하나, 한 사람만을 집중하는 것을 사랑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과 관계에서는 예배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오홀라 오홀리바 이 비유에서 어, 음행, 간음, 음란, 어, 기생, 간통 이런 용어를 쓰는 이유가 이것입니다. 이렇게 비유를 주께서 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남녀 간의 비유로. 사도 바울도 부부 간의 비유를 교회와 그리스도의 비유로 얘기하면서 이 비밀이 크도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놀라운 비밀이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남녀 간의 부부 간의 관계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가.
그래서 순결한 신부로 하나님을 섬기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는 거죠. 하나님은 이 부분에 대해서 타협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진노하시는 거예요. 잘못했을 때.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마지막 보시면 그 앞에 보면은 공포, 약탈, 돌로 치고 칼로 죽이고 이런 끔찍한 심판을 내리시면서까지 다른 도구를 통해서 그렇게 예루살렘, 유다를 혹독히 다루시면서 고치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이건 축복이에요. 후반 보십시오. 사십팔 절 이같이 내가 이 땅에서 음란을 그치게 한즉 모든 여인이 정신이 깨어 너희 음행을 본받지 아니하리라. 하나님 본보기로 보이셨어요. 그것을 진짜 볼 줄 아는 사람은 깨어납니다. 놀래서 아, 하나님을 섬겨야 되겠구나. 우리에겐 지금 뭘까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내가 죽어야 할 자리인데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우리를 깨어나게 하시는 거예요. 저는 분명히 믿는 것은 십자가에서 진정한 부흥이 있을 줄 믿습니다. 부흥은 십자가에서 시작합니다. 요즘 제가 십자가에 많이 집중하면서 이런 문구를 많이 씁니다. 십자가는 패배의 자리가 아니라 승리의 자리이다. 그래서 이런 기도문이 저의 기도문입니다. 십자가에서 다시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에 다시 시작하십시오. 예수 믿었다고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지났는데 흐트러지는 부분, 무너지는 부분이 있다면, 회파된 부분이 있다면 다시 십자가 돌아가서 십자가에서 일어나고 십자가에서 다시 시작하십시오. 이것이 진짜 부흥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런 십자가에서 다시 시작한 사람을 통해서 놀라운 주의 부흥을 일으키기 원하시고 그렇게 동역하기 원하십니다. 그들이 너희 음란으로 너희에게 보응한즉 너희가 모든 우상을 위하던 죄를 담당할지니라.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의지, 하나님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그것이, 그것이 완전히 완성된 곳이 십자가이며 우리 십자가 돌아갔을 때 예수님 안에서 다시 회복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무너졌다고 하지만 이 교회들이 다시 십자가로 돌아가서 복음으로 돌아가서 시작할 때 놀라운 교회가 이 땅에 세워질 것이고, 하나님의 이런 의지의 말씀을 우리가 기대한다면 교회가 많이 무너졌다고 하지만 다시 어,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인이란 말씀처럼 엄청난 교회들 다음 세대 안에 놀라운 부흥의 세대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승리하십시다. 아멘.